マイ大使の行方を無視すれば糸口がつかめず、行方を探そうとするとタイヤがない。なぜだと思われますか？マイ大使は左ではなく下りだったからです。三国志には新羅慶順王が高麗の王権に降伏し、マイ大使が空に顔向けできないと金剛山に持ってかししたと記されております。しかしながら新羅三千元風には慶順王の8人の王子のうち2人が傭兵の龍門寺に居を構えたと記されております。マイ大使が使っていた杖を龍門寺の玄関に刺しておいたら、日が出て1000年の超えるイチョウの木になったとされています。杖を刺したというのは何か拠り所を失ったということ。すなわち共に新羅を去った王子が死に埋葬したということでございます。
야마다 중좌님, 또 오셨네요.
잠깐 앉아요, 하루코.
노래는 즐거우셨나요?
네, 뭐.
그럼 즐거운 시간 되시고 자주 찾아주세요. 오, 가네무라 사장님.
여기에 뭐가 들어있을까?
글쎄요. 이게 뭘까?
그야 나도 모르지. 아직 열어보지 않았으니까.
어머, 이거 어떻게 한 거예요?
자, 이제 소원을 말해봐요.
러시아로 가서 멋진 재즈바를 차리는 거요.
역시 반도 최고의 가수다운 소망인데요.
어머, 진주 목걸이. 어머, 아, 때깔 좀 봐.
사업차 러시아에 갔다가 우리 하루코 생각이 나서 이리 줘봐요, 하루코. 내가 내일부터 한 며칠 동안 출장을 갈까 하는데 함께 가도 전혀 상관은 없을 것 같소만.
고마워요.
남하면 군복의 청을 메고 나라 위에 전장에 나감이 소원이리니 이 영광의 날 나도 사나이였으면, 나도 사나이였으면
쟤부터 죽여야 될 것 같아.
귀한 부르심 있는 것을 갑옷 떨쳐입고 머리에 두고 쓰고 장검을 휘두르며 싸움터에 나감이 남아의 장쾌한 소원이리니.
너나 잘해.